8년도가 이제 어제로
나라가 뒤집어진다.
사라지고 이제
자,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
2019년 기해년이 새해가 밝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
일로 와.
자, 시작했어요. 지금 시작했어.
우리가 그 연희동 지금 전두환 대통령 자택 앞에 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올해에 대통령 연세가 이제 89세신데 그 30년 내내 북괴에 미친 좌익들이
89세가 90,
그렇게 법을 내세워서 탄압을 하고 또 모든 대통령에 대한 권한을 박탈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30, 90세.
맞아.
서울시에서는 9억 원의 세를 안 냈다고 지금 집을 경매하는가 하면 집에 있는 냉장고와 세탁기,
아, 세상에.
TV 등 전부 다 차압딱지를 붙이고
지금은 더
그 다음에 이 광주에서 헬기 기총사격이 있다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대통령이 그런 일이 없다, 있지도 않은 걸 왜 꾸며내느냐 얘기 말씀하셨는데 그걸 가지고 사자에 대한 명예훼손으로 고발을 해서 광주 교도소에서 이 90세에 대한 어른을 법정에 이 소환을 하는가 하면
말도 안 돼.
고의적으로 다니는데.
이들이 고의적으로 지금 대한민국 전직 대통령을 모조리 적으로 규정을 해서 하는 짓거리가
나쁜 새끼들.
거의 그 적폐 이상이다. 이제 조용하게 대통령은 노년을 보내려고 하시는데 너무도 30년 동안 툭하면 5.18을 끄집어내고 살인마 소리를 하면서
실은 5.18의 영웅입니다.
그런 반면에 진짜 살인마는 누굽니까? 북괴의 김정은 아닙니까? 그런데 김정은에 대해서는 매일 굽실거리고 아첨 떨고 아부하고 굴종적이고 굴욕적인 행동을 하면서 대한민국 어른에 대해서는 무차별적으로 해대는 이 작태를 보면은 너무 참담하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공식적으로 매년 새해 인사를 왔습니다.
노무현은 내 빼고 이래가지고 뭐 종로에다 그래가 특별히 좀
그런데 올해는 뭐 작년에도 공식적으로 하지 않으셨고 올해도 뭐 대통령이 건강이 좀 안 좋으시다.
비혼한테, 비혼한테.
방송.
그래서 우리가 비공개로 이렇게 왔는데 눈물을 앞을 가립니다. 지금 연세가 뭐 60대도 아니시고 90대 가까운 어른을 그토록 서울시장이 개패도 타고 법원이 하는 짓거리를 보면은 이건 너무 고의적이다. 너무 계획적이다.
맞습니다.
어?
언제까지 대한민국을 이 지경으로 적폐를 규정해서 탄압을 하려고 하는 것인지 우리는 분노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광주에서 구인장이 날라오면은 온몸으로 막겠다. 또 연희동 자택을 공매 처분하면은 그건 역시도 막겠다. 그게 우리의 단호한 입장이고요.
막아야지.
지금 우리 기해년에는
철저하게 막아야 된다.
저것 거 다 뺐어요.
더 상상을 초월한 일이 벌어진다.
노무현이부터 시작하라 그래.
지금 문재인이 2년이 다 돼갔지만은 성장률이 2.5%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은 전두환 대통령 때는 어땠느냐? 10.1%의 고도 성장을 이뤘습니다. 10.1%에.
벌써
응? 아니 2.7%하고 10.1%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말도
얘들이 업적이
말도 안
안 돼, 말도
뭐가
됩니다.
안 돼.
있습니까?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지난 10월 달에 주가가 20포인트로 급락을 했어요. 그래서 65조가 사라졌습니다. 엊그저께는 국민연금 653조 중에 17조가 한 달 만에 사라져버렸어요. 다 아시다시피 지난 북괴가 송이를 2톤을 보내왔는데 제주산 감귤을 200톤을 보냈습니다. 대한항공 C-130 수송기가 김정은의 택배 수송기로 변질되고 네 번씩이나 평양의 순안공항까지 가는 이런 참담한 꼬라지, 이게 바로 지금 촛불 정권 문재인의 정체입니다.
정신 차려 촛불들아.
엊그제는 어린 놈이, 어린 살인마놈이 친서가 왔다고 모든 방송에서 대대적으로 도배를 했습니다. 도배를. 아침, 점심으로, 저녁으로. 이유가 뭘까요? 이제는 김정은이는 문재인의 지지도만 떨어졌다고 하면은 김정은을 팔아서 대한민국에 오겠다고 하는 이런 꼬라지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김정은이가 뭐하는 인간인지.
살인마.
그 인간은 자기 고모부를 고사총으로 죽이는가 하면 자기 형 김정남이도 공항에서 독살을 시켰습니다. 그뿐 아니라 측근 수백 명을 어떻게 죽였습니까?
살인돼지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인간한테는 머리를 조아리면서 예의가 바르고 약속을 지킨다고 얘기했습니다. 이런 사악한 정권, 이런 정권 반드시 심판을 해야 됩니다. 올해 아마 엄청난 일이 벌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산이 470조인데 그 예산 국민들 호주머니 털려면 국민들 진짜 올해 진짜 힘든 상황이 벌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살기가 힘들어.
그것뿐이 아니라 한미동맹 관계도 지금 상당히 어려운 관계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시리아에서 2,000명의 미군을 철군시켰습니다. 지금 문재인이가 이렇게 가면은 대한민국 주한미군 철수 코앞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아마 주한미군 철수하면은 살인마 김정은과 그의 일당들이 제일 좋아하겠죠. 막을 겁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1월 7일 날 전두환 대통령 광주 법원에 못 갑니다. 만약에 구인장 한다고 하면은 우리 국민이 막을 것입니다. 또 2월 달에 연희동 자택 공매하면은 우리가 온몸으로 막을 것입니다. 예의가 있어도 유분수지 어른들을 갖다가 그렇게
세상에 한번 뒤집어줘야 돼.
어렵게 만들어 놓고 지금까지도 15년, 30년 동안 내내 물어뜯어서 도대체 뭘 어쩌자고 하는 겁니까? 이거는 누가 뒤에서 배후에서 조정을 하고 있다. 대한민국을 죽이려고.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반드시 막을 것입니다. 새해 아침 상당히 날씨가 차갑습니다. 지금도 바람이 불고 해서 체감온도는 영하 7, 8도는 느껴집니다. 우리 그런 거 겁내지 않습니다. 왜? 대한민국이 죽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알고 있기에 우리는 어떠한 어려움이 닥쳐도 어떠한 추위가 닥쳐도 반드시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전두환 대통령을 사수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우리 최우원 교수님 인터뷰 듣도록 하겠습니다.